샬롬, 대전제일교회 교회학교 온 가족 가정예배에 오신 모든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와, 벌써 9월이네요. 우리가 온라인 영상예배로 만난 지도 벌써 6개월이 넘었어요. 와, 이러다 서로 얼굴도 다 잊어먹는 거 아니겠죠? 친구들끼리 잘 있니? 안부 전하는 톡도 하고 전화도 하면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날을 기대하면 좋겠어요. 태풍이 오고 코로나도 여전히 우리 주위에 맴돌지만 우리 교회는 늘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예배할 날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오늘도 온 가족이 마음을 함께하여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가 한 목소리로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이 시간 다 함께 우리 함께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다시 한번 기뻐하며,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다시 한번 기뻐하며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마지막으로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요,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순서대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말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집에 갇힌 상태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 교회에 편지를 보내서 용기를 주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도 멈추지 않았죠. 이때 쓴 편지를 옥중서신이라고 불러요. 옥에 갇힌 중에 쓴 편지라는 뜻이지요. 옥중서신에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있어요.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로 예수님과 교회 사이를 잘 설명해줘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요. 머리와 몸은 연결돼 있듯이 예수님과 교회도 서로 연결돼 있어요. 예수님의 몸인 교회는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충만해질 수 있어요.
네, 지난주에 들려준 것처럼 바울은 로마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 군인이 지키는 집에서 꼼짝없이 2년 동안 머물러 있어야 했어요. 바울은 오랫동안 가보지 못한 교회들이 걱정되어서 감옥에서 각 교회를 위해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 편지가 옥중서신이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 옥중서신 중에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가 있어요. 에베소라는 지역은 무역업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도시였어요. 그러다 보니 에베소 교회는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어요. 언어도 다르고 자신들의 생각과 생활 습관, 문화가 다르다 보니 교회가 좀 어렵지 않을까 바울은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또 교회는 어떤 곳인지 알려주어 교회를 지키고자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에베소 말씀을 통해서 한번 교회에 대해서 함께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교회 하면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한번 우리 지금 이제 화면에 나가는 것처럼 교회는 땡땡땡이다 한번 각자 한번 괄호에 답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우리 전사님들이 생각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저는 교회 하면은 루터의 말처럼 엄마, 어머니 같아요. <laughs> 자, 전사님은 교회 그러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예, 저는 교회 하면 아무래도 가족이라는 개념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아, 패밀리. 자,
우리가 육신의 가족, 뭐 부모님도 계시겠고 또 뭐 형제 자매가 있을 수도 있지만 또 우리 교인들은 교회 안에서 또 새로운 가족을 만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도 내 형제다, 내 자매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기도 하는데 이처럼 우리가 하나로 이어진 공동체라는 그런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우리 최정숙 전사님은 교회 하면 어떤 이미지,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교회 하면 포근함?
아, 포근하다.
포근함.
아, 맞아요. 그럼 제가 대답한 거랑 좀 비슷한데요?
교회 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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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요.
그죠? 엄마, 어머니. 그죠?
교회 오면 왠지 따뜻하고 또 왠지 서로 아껴주는 그 모습들이 되게 포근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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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모든 것이 용납될 것 같은 그런 교회 이미지를 갖고 계시군요. 그러면 정말 우리가 한번 그 공부니까 그 성경적으로 정말 교회란 무엇인가 우리 전사님들을 통해서 한번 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교회란?
예, 교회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성도들의 모임, 즉 우리가 함께 모여 있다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눈에 보여지는 교회, 우리가 성도로서 이렇게 한 공동체 안에서 서로 모이고 또 예배드리는 그 예배당의 모습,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교회하면 떠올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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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전제일교회 이런 것처럼, 그죠?
네, 맞습니다.
성도들이 한데 모여서 예배하는 곳, 그것이 바로 보이는 교회다. 그리고 또 우리 최종석 전사님, 네.
네. 그리고 또 보이지 않는 교회 바로 저 그리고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입니다.
음, 음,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을 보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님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음, 음. 네. 맞아요. 우리 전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또 우리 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심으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교회가 되는 보이지 않는 교회로서의 교회가 있네요. 맞아요. 야, 근데 정말 이 교회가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도 교회지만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진 그곳도 교회다라는 그 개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두 전사님 통해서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들었는데요. 그리고 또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알아? 그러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알기를 원해? 이러면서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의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 중에 우리가 가장 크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일으키셨다는 것이에요. 죽음에서 아무도 일으킬 그런 능력자가 없는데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일으켜 주셨고 또 그 예수님에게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으로 삼아 주셨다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사실은 우리가 상상으로도 다 가늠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에베소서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어서 교회는 바로 예수님의 몸이야 라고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렇다고 하면 와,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네, 우리가 쉽게 생각했을 때 머리에는 뇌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몸에 달려있는 모든 지체들, 뭐 팔이 됐던 다리가 됐던 이 모든 지체들은 다 뇌의 지시에 따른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음, 음,
그렇듯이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만이 교회의 주인이실 수 있고 또 우리 모두는 그 예수님의 그런 어떤 명령과 지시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머리와 몸은 분리될 수 없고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음.
그리고 몸과 머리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교회는 나눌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와, 예수님이 머리시고 또 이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꼭 붙어 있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군요. 사실 우리 친구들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을지 약간 고민은 되지만 그렇게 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전사님이 설명하신 것처럼 그래, 교회라는 곳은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머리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몸이 붙어서 움직이고 행하고 순종하는 곳이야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세 번째 질문은요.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과 우리 관계가 뗄래 뗄 수 없는 관계라고 했을 때, 그러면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고 하셨고, 또 우리 모두가 모여있는 곳이 교회라고 했을 때, 교회가 가장 교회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최 전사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머리 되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함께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머리가 되고 또 목사님이 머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머리이고 또 우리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 뜻이 무엇인지 늘 말씀 안에서 고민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요. 정말 교회가 교회다우려면은 예수님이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또 성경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잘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려고 하면 정말 가장 교회다운 모습으로 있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그러면 우리 유전사님께서 또 설명해 주실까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교회가 교회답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네.
우리가 한 명 한 명이 우리가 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든지 아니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든지 상관없이 한 명 한 명이 정말로 주님 앞에 예배자로서 주님께 그 예배를 드리고 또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공급해 주실 수 있는 그 힘을 우리가 계속 받을 수 있다면 우리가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음. 네, 맞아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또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많이 얻게 돼요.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통해서 우리가 또 성도다운 성도로 또 교회다운 교회로 또 이렇게 세상 가운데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에베소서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모시고 한마음 한몸이 되어 예수님을 따라가야 해요. 머리와 몸은 절대 나뉘어질 수가 없어요. 요즘 포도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또 포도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포도를 보면서 그 생각을 해요. 포도나무에 포도나무 열매가 맺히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생각을 해보면 포도나무에 가지가 꼭 붙어 있어야만 우리가 원하는 그런 열매들을 맺을 수 있겠죠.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그 가지는 마르고 영양을 이렇게 공급받지 못해서 비틀어지고 그냥 힘없이 부러질 수 있어요. 그러면 원하는 예쁘고 탐스러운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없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 잘 붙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상상할 수 없는 멋진 열매를 맺게 될 거예요. 다시 한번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시다. 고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시다. 고로 교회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곳이다. 네, 이 시간은 부모님과 자녀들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자막이 올라가는 것처럼 함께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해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주 예배하리. 내게 맡겨주신 그곳에서 주 나타내기 원해. 나의 삶을 드리네. 존귀하신 주 찬양해. 하나 되어 주를 높이네. 영광 받으소서. 변하지 않는 약속 우리를 인도하시네. 어둠의 권세 무너지고 교회는 승리했네. 나의 삶을 드리네. 존귀하신 주 찬양해.
하나 되어 주를 높이네. 영광 받으소서. 어린 양 예수 찬양하리. 승리하신 주만 높이리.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네. 어린 양 예수 찬양하리. 승리하신 주만 높이리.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네.